자, 오랜만에 브롤 영상을 찍으려 하는데 갑자기 몇 분 전 서버 점검. 뭐지? 또 업데이트를 하는 건가요? 저번에 나온 브롤 패스인데 일주일 정도 됐나? 그 정도 됐는데 아닌가? 일주일은 아닌데. 브롤 패스가 얼마 나온지도 되지도 않았는데 왜 벌써 서버 점검을 하는 걸까요? 아시는 분 있으시면은 뭐 댓글에 뭐 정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몇 분간 서버 점검으로 게임이 종료됩니다. 왜지? 저번에 업데이트 했는데 왜 또 서버 점검을 하는 걸까요? 또 업데이트를 하나? 아, 미스터 P를 뽑아서 영상 찍으려 했는데 그럼 다음 영상에 미스터 P 최초 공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좋아요. 아, 그리고 클럽 홍보 하겠습니다. 규민 유튜브 브롤스타즈 치시면은 규민 유튜브의 클럽 나오니까 다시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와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아, 몇 분 있다 다시 일시정지하고 켜볼까요? 서버 점검이 딱 끝나면, 아니 서버 점검이 아니라 그 서버 점검이 딱 시작하면은 한번 보겠습니다. 서버 점검 예상시간 25분. 영어 못 읽음. 벅. 죄송합니다. 자자, 영어는 제가 어려서 잘 못 읽고 뭐 이런 거 있네. 예상시간이 25분. 아, 이거 핀. 뭐 때문에 업데이트를 하는 걸까요? 아시는 분 있으시면은 댓글 부탁드립니다. 아, 뭐 때문에 하는 거지? 또 업데이트인가요? 업데이트를 너무 또 빨리 하는 거 아니야? 잘못한 게 있나? 아, 요즘 그 사람들이 상자에서 브롤러들이 많이 나오던데 왜 이렇게 잘못 나오지? 자, 아무튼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시고 브롤스타즈 업데이트 이거 아니, 서버 점검이 풀리면은 미스터 P 영상 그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